안녕하세요. 후니TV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창작한 다까라 토미 팽이를 접겠습니다. 이 팽이는 타카라토미 팽이를 생각하면서 만든 팽이입니다. 여러분도 재미있게 접어보세요. Let's go! 저는 빨간색 단면색 종이 2장과 노란색 양면색 종이 1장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프레임을 접겠습니다. 빨간색이 오고 싶으면 들어가도록 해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줍니다. 그 다음에는 4개의 꼭지점이 가운데 모이도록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또 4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 모이도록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펴주시고 이 두 곳을 대문접기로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 꼭지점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한쪽을 접고 또 한쪽도 접고 내려서 접어줍니다. 나머지 오른쪽도 지붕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사각주머니를 만들어 줄 건데요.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눌러서 접어주세요. 나머지 세 부분도 사각주머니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네 곳을 모두 위로 올려서 접어줍니다. 안쪽도 벌려서 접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프레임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엔 코어를 접을 건데요. 노란색과 빨간색이 있는 양면색 종이로 코어를 만들겠습니다. 노란색이 오고 싶으면 들어가도록 해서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줍니다. 그 다음에는 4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 모이도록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펼쳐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 꼭지점이 이 선에 만나도록 접고 다시 펼치고 이 선이 아까 접은 선에 만나도록 접고 위로 올려서 접어주세요. 이쪽도 이쪽과 마주보게 접어줍니다. 나머지 두 쪽도 동일하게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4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 모이도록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 뒤집어서 또 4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 모이도록 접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코어가 완성되었습니다. 아까 접은 프레임에다가 코어를 집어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전부 덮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 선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접고 위로 올리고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비스듬히 접고 위로 끝까지 올려서 접어줍니다. 이 옆쪽은 마주보게 접어줍니다. 이 나머지 두 쪽도 동일하게 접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프레임과 코어를 한꺼번에 벌려서 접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프레임과 코어를 합친 부분이 완성되었습니다. 손잡이를 만들겠습니다. 빨간색이 오고 싶으면 들어가도록 해서 반을 접어주세요. 또 반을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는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었다가 펴줍니다. 그 다음에는 4개의 꼭지점이 가운데에 모이도록 접어줍니다. 그리고 세모로 한 번씩 한 번씩 접어주시고 뒤로 뒤집어서 가운데에 모이도록 해주시면 손잡이가 완성됩니다. 아까 접은 프레임과 코어를 합친 부분에다가 손잡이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서 다까라 토미 팽이가 완성되었습니다. 스티커를 붙여줄 건데요. 저는 작은 단면 빨간색인 사각형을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되었습니다. 아까 접은 다까라 토미 팽이를 런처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